제가 아끼는 인데요. 항상 그 자리 그대로. 오늘 처음 나왔네요, 생각해보니까. 음... 너무 오글거리는데요. 안녕하세요, 엘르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가져온 소지품들의 이름을 붙여가면서 구독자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찬영의 내 이름 택 시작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 제가 아끼는 곰인형인데요. 돌 때부터 같이 지내던 곰인형이에요. 코가 파란색이었는데 지금 색이 다 빠져서 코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나중에 알았는데 여기 써져 있더라고요. 클레오. 한글 이름을 붙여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냥 항상 그 자리 그대로 침대 맡에 앉아 있는데 오늘 처음 나왔네요, 생각해보니까. 안, 앉거나 뭐 그러면서 잠을 자진 않습니다. 클레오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물건은 지금 우리 학교는 촬영을 할 때 강명수 형이 에프디 형인데 시간을 쪼개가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캐릭터마다 사진이랑 편지들이 다 있거든요, 한 명씩. 나중에 한 십 년 뒤에 지금 우리 학교는 배우들이랑 다 같이 만나는 자리가 있다면 이거 한번 잊지 말고 갖고 나가 보려고요. 배혁 형이랑 같이 찍었어요, 폴라로이드로. 항상 서로 저는 연기적인 측면에서 또 형은 액션적인 측면에서 합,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항상 액션씬을 만들어 나가가지고 더 멋있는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온조가 마지막에 이렇게 써줬네요. 나 머리 어디 넘기는 게 나아? 흐흐. 청산이 짝녀 남온조. 이름은 추억이 많이 담긴 앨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안 잃어버릴 거예요. 다음은 시계입니다. 송윤아 선배님께서 졸업 기념 그리고 입학 기념으로 용돈을 주셨어요. 어떤 물건을 받은 용돈으로 살 때 의미가 있을까 해서 정말 심사숙고 끝에 구매하게 됐습니다. 저한테 귀한 그런 물건입니다. 큰엄마? 큰엄마 같은 분이셔서 그냥 너무 감사한 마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카르페디엠으로 하겠습니다. 시계니까 현재에 집중하자. 지금은 소중하다는 그런 이름을 한번 붙여보고 싶습니다. 다음 물건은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 유니폼이 되게 많아요. 축구하러 나갈 때 입는 용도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날 기분 따라서 오늘은 일산의 누구가 되어볼까. 막 수비하고 싶을 때는 알렉산더 아놀드, 공격하고 싶을 때는 손흥민 선수, 리오넬 메시. 제일 좋아하는 선수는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 항상 영상 찾아보고 실시간 경기도 챙겨보고 정말 대단하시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Greatest of all time이라는 뜻인데요. 만나는 거는 제 욕심인 것 같고요. 재밌게 보신 작품이 있다면 한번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주시면 저는 한 일주일 동안 울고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백세계의 모노로그 독백책인데요. 연기 관련 서적을 한번 새로 살 때가 왔다 해서 그냥 서점 가서 내용만 봤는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사고 나서 집 와서 이제 연습하다가 이름이 익숙한 거예요. 어, 한양대 교수님이셨던 분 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구나. 약간 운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조상님께서 귀한 자료를 남겨두시면 후손들이 나중에 찾는 약간 그런 느낌. 이 연기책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 국내, 해외, 뭐 여자, 남자 독백별로 다 있는데 이래도 돼요? 근데 홍보해도 돼요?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정말 좋은 학교의 좋은 연영과. 이름은 한양대 최고. 다음으로는 지금 우리 학교는 대본입니다. 이청산이라고 적혀 있고요. 대본만 봐도 무섭더라고요. 대본 첫 페이지를 이렇게 뭘 많이 적어놨어요. 마음을 단단하게 많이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오글거려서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오글거리는데요? 지금 우리 학교는 점심시간. 마지막 물건입니다. 남온조 이름표. 그때 딱 그거. 그을렸죠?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그을렸습니다. 왜 탔지 이름표가? 근데 저희 집 고양이가 이거 갖고 놀더라고요. 그래서 야야야 야 그거 장난치는 거 아니다. 왜 그거 갖고 노냐 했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상황이 되게 생각이 많이 나요. 그날의 공기랑 이런 게 약간 다 기억이 나는 그런 물건이죠. 얘는 고마워 많이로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온조가 되게 중요하고 소중했거든요. 그래서 온조를 그렇게 멋있게 연기해준 박지후 배우가 너무 고마웠다라고 말해주고 싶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이 났습니다. 엘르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의 애장품을 소개해드려봤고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번에 또 뵙고 싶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